안녕하세요. 한자 천재 윤쌤입니다. 준 오 급 이십일 강입니다. 정자부터 보시겠습니다. 저 정자에는 뜻, 정성, 욕정, 인정, 사랑, 실상, 사정, 멋, 이치, 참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. 구조를 한번 보실까요? 여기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이게 마음심자입니다. 마음심. 마음심인데 이 마음심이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왼쪽에 변으로 올 때는 이런 모양으로 많이 나타나죠. 여기 이 한자는 이게 푸를 청자입니다. 푸를 청, 푸를 청. 그러면 이제 어떤 뜻일까요? 푸를 청. 그러면 파란 마음은 정이 있고 뜻이 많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런데 여기를 또 이 푸를 청을 분석해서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셔요. 그렇게 분석해서 설명할 때는 이 어, 주인주자처럼 보인 이 부분이 사실은 날생자입니다. 날생, 날생. 여기가 날생입니다. 날생. 또 여기 이 부분은 여기가 붉을 단자예요. 붉을 단, 붉을 단. 그러면 이렇게 또 분석을 해가지고 보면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? 여기는 거짓이 없고 깨끗한 마음이 정이다, 그런 뜻입니다. 거짓이 없고 깨끗한 마음이 정이다. 그러면 이제 이 정자가 포함된 한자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? 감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감정, 느낄 감, 뜻정, 느껴서 일어나는 심정, 마음, 기분, 이런 뜻입니다. 또 다정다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다정다감, 정이 많고 느낌이 많다. 이제는 염자를 보시겠습니다. 여기에는 생각, 생각하다, 외다, 잠깐 이런 뜻이 있죠. 그러면 이 구조는 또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여기 위에 있는 이 부분이, 어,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금자예요. 이제금. 이제금. 지금금이라고도 합니다. 지금금. 이제금, 지금금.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잘 아시죠? 어, 마음심.
마음심입니다. 그래서 어, 해석을 해보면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이 생각이다, 그런 뜻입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이 생각이다. 그러면 또 이제 이 생각염자가 포함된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? 신념이라는 단어가 있죠. 신념. 신념은 믿을 신, 생각념. 굳게 믿어서 의심하지 않음, 그런 뜻입니다. 굳게 믿어서 의심하지 않음. 이제는 또 꾸짖을 책자를 보시겠습니다. 책. 여기에는 또 어떤 뜻들이 있을까요? 꾸짖을 책자에는 꾸짖다, 책망하다, 구하다, 권하다, 재촉하다, 헐뜯다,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. 어, 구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위에 있는 주인 주자처럼 생긴 이 부분은 사실은 이게 가시자자예요. 가시자. 가시자. 가시나무 자라고도 합니다. 가시자. 이 자자는 가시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예요. 그런데 이 가시는 우리 몸에 찔리면 따끈따끈하고 아프지요. 그래서 이 자자에는 꾸짖다, 비난하다, 금품을 요구하다, 강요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또 이 책자에는 어, 세금을 독촉하고 독려하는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여기가 이 조개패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여기는 조개패자입니다. 조개패. 여기는 조개패자입니다. 조개패가 들어가면은 돈이나 화폐나 재물하고 관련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그랬죠. 그러면 또 이 책자가 포함된 어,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? 문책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문책, 물을 문, 꾸짖을 책, 일의 책임을 물어서 꾸짖는다, 그런 뜻이고요. 또 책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책망, 꾸짖을 책, 발할망, 잘못을 들어서 꾸짖는다, 그런 뜻이 있습니다. 이제는 또 맡길 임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임자에는 또 여러 가지 뜻이 있죠. 어, 다시 써야 되겠네요. 잠깐 다시 써야 되겠습니다. 여기에는 맡긴다는 뜻도 있고 맡은다는 뜻도 있고 그래요. 맡기다, 마음대로 하다, 일, 세우다, 메다, 당하다, 맡다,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죠. 그러면 이 한자는 또 구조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여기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사람 인자입니다. 사람이.
사람 인자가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왼쪽에 변으로 올 때는 이런 모양으로 많이 나옵니다. 여기 이제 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클림자예요. 클림, 클림. 크다 그런 뜻이죠. 클림. 그런데 이 한자의 구조는 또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이 한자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선비사, 또 이 한자가 있죠. 이거 삐친 별입니다. 삐친 별, 삐친 별. 이 선비사자는 큰 도끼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입니다. 큰 도끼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인데 여기에는 일이라는 뜻이 있어요. 일. 일이라는 뜻도 있고 뭐 무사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일의 뜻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일인데 여기에다가 또 삐친 별을 더해서 큰 일이다 그런 뜻이에요. 큰 일. 그러니까 큰 일이다 이 말이에요. 큰 일. 그래서 이 큰 일을 누구에게 맡긴다. 그 누구한테 맡겨요? 어, 여기 보니까 사람 인자가 있잖아요. 사람 인자가 있으니까 큰 일을 사람에게 맡긴다. 또 큰 일을 사람이 만든다. 그런 뜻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임자가 포함된 한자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? 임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임기, 맡을 임, 기약할 기, 일정한 임무를 맡아보는 기간. 또 임명이라는 단어가 있죠. 임명, 맡을 임, 명할 명, 직무를 맡김 또는 관직을 줌, 그런 뜻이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